네, 반갑습니다. 요번 제품은 보이시는 바와 같이 세일러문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따다단딴딴. 자, 요게요 화이트보드입니다. <laughs> 너무 웃긴데, 여튼 아저씨가 저한테 그랬어요. 이제 더 이상 없다. 이곳에는 더 이상 너가 원하는 게 없다. 네가 살 것이 없다. 제가 이제 몇 개 골랐거든요. 몇 개야? 몇 개야? 뭐 한 대여섯 개 골라놓고 막 이제 막 구석구석 뒤지고 있는데 아저씨가 더 이상은 없다. 근데 이게 딱 나왔네. 네. 네. 짠. 펜 들어있다. 우와, 펜. 우와, 잠깐만. 제가 하나 더 구했는데 펜이 없었거든요. 아, 이 보드마카 펜에 세일러문이 그려져 있었어야 되는데 그냥 펜을 넣어주셨네. 공짜. 자, 마술펜으로 적어보세요. 깨끗하게 예쁘게. 보드마카 펜을 그 당시에는 마술펜이라고 이야기했네요. 지울 때는 휴지에 물을 살짝 적셔서 지워보시면 자국이 남지 않고 깨끗하게 지워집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, 여러분들 아시죠? 이 종이 화이트보드는 깨끗하게 안 지워집니다. 절대 안 쓸 거예요. 손으로 지워도 잘 지워집니다. 손에 묻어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마술펜이랍니다. 여러분들 안 묻어나던가요? 묻어납니다. 가루처럼 이렇게 묻어나죠. 화이트보드를 책상 앞에, 방문 앞에, 책꽂이 위에 모두 함께 사용하세요. 화이트랜드 2,000원. 저는 이거 그냥 주셨어요. 다른 거 여러 개 샀기 때문에 2,000원짜리라고 그냥 주셨는데, 사실 이게 제일 비싼 것 같아요. 그날 산 거 중에 굳이 얘기하자면. 네. 달의요정 세일러문 화이트보드였습니다. 더 이상 설명할 게 있나요? 세일러문인데 여기까지 할까요? 이 보드마카는 버려야겠어요. 네, 괜히. 네. 이거 우리 딸이 줘야겠다. 딸 보드마카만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